교토 넘어가서 도시샤 대학 가서 좀 이제 저도 좀 거기 시비가 있잖아요. 정지용 시인하고 이렇게 있는 것도 한번 직접 가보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 우지시가 있거든요. 교토에. 녹차, 말차의 어, 도시. 우지를 한 바퀴 돌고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 다이아몬드 호텔은 교통은 기가 막힌 데 있어요. 나오면 바로 지하철이야. 여기 바로 지하철이거든요. 나오면 바로 지하철인데 전 이건 안 타는데 조금 더 가면 있거든요. 방이 좀 더러워서 그렇지 <laughs> 교통은 기가 막힌 곳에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도 많고 좀 인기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방은 항상 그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사람도 되게 많고 그렇긴 한데 하여튼 메리트는 있다. 어찌됐든 간에 <laughs> 가격제 무조건 뭐, 뭐만 있으면 아 싸잖아. 싸잖아로 퉁쳐 그냥 무조건. 일단 가시죠. 얼른 가자. 와, 좀만 나와도 이런 호텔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まもなく天王寺、天王寺です。
지금 우지에 도착했습니다. 우지. 어, 녹차, 말차의 도시 우지. 여기 우지가 사실 우리나라 분들한테는 되게 별로 안 유명하지 않아요? 근데 외국 분들은 되게 많은데 관광객이? 은근히? 이게? 여기 말차밖에 없을 텐데 뭐 이렇게 많어? <laughs> 제가 근데 도시샤 대학을 먼저 안 가고 왜 우지 쪽을 먼저 왔냐면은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사실 목소리도 안 나와. 지금 이거 되게 막 힘줘서 지금 목소리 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도 녹차라도 한 잔 하고 가야 되겠다 먼저. 그래가지고 어 지금 우지를 먼저 왔습니다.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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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디야? 어, 차를 차를 저렇게. 잠깐만, 나 이게 차가 지금 문제가 아니야. 확실히 녹차, 말차 이런 거다 보니까 중국 분들이 되게 많다. 되게 많이 사는데 저는 일단 밥을 먹을게요. <laughs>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사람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대기표 끊었어요. 와, 되게 많네요. 녹차 다 말차, 말차. 확실히. 오, 이런 거 괜찮네. 이게 뭐야? 카레 우동? 카레 우동인데 말차 색깔이네. <laughs> 카레도, 카레도 말차지. 그냥 말차 또 뇌절하기 시작하는구만. 오니, 오자마자. 와, 이거 맛있겠다. 마차 소바. 근데 여기 보니까는 솔드 아웃이야. 야, 인기 많네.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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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はい.お願いします。
日本語メニューで大丈夫ですか？
아, 大丈夫です。はい。 메뉴는 봤는데 큐알코드로 주문하라는데? 큐알코드? 큐알코드.
어, 뭐야? 메뉴가 나오는 거야 여기? 어머. 일, 이, 삼, 사. 밥도 먹어? 디저트도 있는 거 먹어? 그냥 이거? 그냥 오늘 한번 세게 가? 이걸로? 그래, 이거 가자. 됐다 됐다 됐다. 오, 뭐야, 최첨단인데? <laughs> 요즘에 다 이렇게 하나? 호지차를 먼저 내주시네. 아, 아니 근데 너무 넓은 데로 날 안내해 주셨어. 이거 봐. 지금 몇 명이, 한 여섯 명 앉을 수 있는 데인데 여기. 오, 오, 쌉쌀한 게 좋은데? 그치? 우와.
こちらがお茶の葉の 佃煮となっております。
아, はい.
お味ついておりますので、そのまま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紙エプロンよろしければお使いくださいませ。
はい。はい。오. 이게 기분이 되게 묘한 게 뭐냐면은 이게 완전 녹즙 색깔이잖아요. 쑥색이잖아요. 근데 카레 향이 확 나니까 이게 뭔가 기분이 되게 묘하다. 이상해. 원래 나이 들면은 잘 흘려요. 나이 들어봐. 막 여기 흘러 이렇게. 해야 돼. 카레 카레 카레. 완전 그냥 카레 맛. 와, 시퍼래 그냥. 음. 어, 맛있다. 아, 이거 뇌가 자꾸 이상, 이, 반응이 이상해 지금. 이거 녹즙을 먹는 것 같은데 우동, 카레 우동 맛이 나니까 뇌의 반응이 이상한데 이거. 어우, 정신 차려. 야, 이것도 참 정갈하게 잘 담으셨네. 야, 이건 배워야 돼, 이런 거는. 우리 여관도 배워야 돼. 이게 뭐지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음, 아무 맛도 안 나. 오, 떡들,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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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말차 맛은 거의 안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것도 이건가? 이거 파슬리 이런 게 아니고 말차 이런 거 아니야? 말차 찻잎? 맞는 것 같은데? 찻잎인데 이거? 음. 음.
어떻게 먹어야 돼? <laughs> 오케이. 제가 좋아하는 식감. 바삭바삭하지 않고 약간 약간 뭐라 해야 돼? 누졌다고 해야 되나? 야, 이거 이거 팥하고 좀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싶은데 너무 이쁘게 담아놔가지고 이거를 해칠 수가 없잖아. 음. 아. 어우, 단짠 단짠 미치겠다 진짜. <laughs> 짠 짠 짠 단 짠 짠 짠 단. 어. 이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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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어, 당고 당고. 어, 너무 맛있어. 아, 색깔 진짜 진하다. 탱글 탱글. 음. 아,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식감. 음. 계산도 셀프로, 셀프로 만 칠천구백 원 셀프. 한국어 다 되네. 오케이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가자 이제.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완전 녹차 밭인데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뭐가 진짜 많아요. 녹차 역시. 야, 산지라서 달라. 와, 이건 기본이죠 뭐. 이런 거는 <laughs> 이제. 어, 마차 까르보나라. 야, 카레, 카레, 마차 카레. 아, 사나 사갈까 이거? 맛있겠다 이런 거. 롤케이크. 으, 오, 비, 비 오나? 야, 이게 확실히 굶고 먹는 게 최고 맛있어. 정말 맛있게 먹었거든요. 누가 녹차 카레를 그렇게 맛있게 먹겠어. <laughs> 신기하니까 시켜봤는데 맛있네. 그냥 카레 우동이었습니다. 맛은. 하여튼 돌아보자. 물론 돌아보고 거, 일단 거기 확실히 이게 밥이 뭔가 들어가니까 말 이게 힘이 달라졌죠, 목소리에서. 지금 뭔가 막 제 힘이 난다. 막 불끈불끈 뭔가 도파민이 도파민이 막 폭발한다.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도파민. <clears throat> 거기 다리로 가야 돼. 다리. 일단 우리 윤동주 시인을 자취를 찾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다리로 갈게요. 다리로. 우지는 나중에 돌자. 돌, 돌든 말든 나중에 돌고 일단 가자. 어, 아이스크림 있는데? 녹차 아이스크림? 근데 이게 가려니까는 한 삼십 분 걸리네. 걸어가려니까. 그래도 일단 가봐야지 뭐. 가는 데까지 가보고 뛰어갈까? 밥도 먹었는데? 배도 꺼트릴 겸. 단체 관광 엄청 많이 오시네, 외국에서. 야, 근데 제가 일단은 여기 왜 역 앞으로 다시 왔냐면은, 아, plan B. 택시를 타고 가자. 안 되겠다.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바빠, 바빠. 빨리 와. 우.
ですけど、宇治川、宇治川ですね、これ。
はい. 우지가와, はい.
び琵琶湖の、琵琶湖の水を 流して る川です。
오, 사람 되게 많다. はい.
左側に平等院がありますね。
뼈도잉. 저기 보인다. 다리.
次は、この何年か前にかけ、かけ直してるんで綺麗です。
아, そうですか。
木の、木の橋なんで、あの何年かに、まあ、前何年や、十何年に一遍。
へえ。はい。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오. 그 윤동주 시인이 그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마지막으로 이제 소풍 와서 사진을 찍은 그 다리, 그 다리예요, 여기가. 여기 근데 오면서 보니까 왜 여기로 소풍 왔는지 알 것 같아. 와, 기가 막혔거든요, 이게 경치가. 아, 내가 드론을 오늘 안 갖고 왔는데 장드, 아, 진짜. 야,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좋다. 그 시인이시잖아요. 왜 이런 데로 소풍을 왔는지 알 것 같아. 그 감성이 되게 풍부하잖아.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좋다. 저도 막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좀 한적하고 이렇게 좀 고요한데 이런 데 좋아하거든요. 괜히 묻어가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로. 그래서 막 오리들도 헤엄치고 이거 물도 맑아서 좀 보이거든요. 근데 아까 그 녹차가 자꾸 계속 머리에 제 인식이 돼가지고 <laughs> 다 십 퍼센트 둥둥해 보이네. 근데 진짜 약간, 약간 에메랄드 색이에요. 그 말차 색깔이에요. 말차 색깔. 아마 여기 요쯤에서 사진 요렇게 찍으셨을 거예요. 요렇게 친구들하고 요렇게 여기 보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으셨을 거예요. 와, 좋네. 그리고 여, 이쪽에 그 비석이 또 세워져 있거든요. 거기로 또 가볼게요. 저 오리들 봐봐, 오리들. 오리 저 어떻게 이렇게 유유히 헤엄치, 그 아시죠? 밑에서는 엄청 치열한 거, 다리로 막 위에서는 아닌 척 하면서. 멋있네. 제 나무 다리여가지고 보수를 해야 된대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보수를 해줘야 된대요. 아마 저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댐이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까 택시 기사분이 댐 때문에 또 많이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댐 덕후들이 댐 보러. 그렇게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네요. 저기다. 여기 찾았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기억과 화해의 비 도착했습니다. 시가 새겨져 있어요. 새로운 길. 그래가지고 쭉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비석에 보시면 이렇게 달팽이들이 붙어 있는데 되게 뭔가 이쁘네요. 귀엽고. 여기도 붙어 있어요. 이 죄송하게도 빈손으로 왔지만 묵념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댐이 있고요. 저기 댐 옆에 빨간색 벽돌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밑으로 이렇게 흘러가니까 엄청 멋있네. 그림이 나오네 이게. 야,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뭐 중간중간 이제 슬쩍 뭐 슬쩍 슬쩍 농, 농담도 하고 방정 떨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 저도 물론 이제 추모하고 애도하려는 마음으로 온 거는 맞지만 너무 이제 분위기를 조금 무겁게 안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좀 그러긴 했는데, 혹시나 조금 불편하거나 불쾌하실 수도 있거든요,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너무 조금 이제 너그럽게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시샤 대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이제 날이 저물어 가고 있어. 하, 얼른 가야 돼. 여기는 이제 역 쪽으로 가는 길에 있어가지고 잠깐 들어왔거든요. 보여가지고 다리가. 여긴 또 물살이 이쪽은 약해가지고 배를 탈 수 있나 보다. 쭉 이렇게 배가 세워져 있네. 야, 오늘 날씨만 좋았어도 진짜. 와, 근데 저쪽은 물살 엄청 세네 또. <gasps> 지나가는 길에 묘동이 입구가 있어가지고, 우와, 와, 향기. 와, 저 꽃 향기가 장난 아니네. 근데 지금 문 닫았어요. <laughs> 보니까 네 시 십 분에 문 닫더라고요. 여기가 또 그 교토의 고대 그 유네스코 문화재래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까 보니까 수학여행도 많이 오고 단체로 막 그러는데 오늘은 못 들어가네요. 일단 뭐 다 아무것도 <laughs> 일단 오늘은 못 들어가네요. 여긴데 그렇습니다. 사찰이요, 사찰. 혹시 우지 오시는 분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얼른 갈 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것도 늦었어. 지금 문 다 닫고 있어, 가게들. 하지만 도시샤 대학은 대학이니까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아, 계속 열어놓지 않을까. 늦게까지. 제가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래가지고 얼굴이. 가보겠습니다.
마차 교자 있고 막 라면도 다, 다 마차. 역시 또 뇌절 시작. 이거 봐, 다 마차, 다 마차. 마차. <laughs> 마차 타코야키. 소스가 마차야. 와우. 그래도 왔는데 녹차 아이스 먹으면서 가자. 그래도 여기 우지까지 왔는데 아직 하나? 저기 뭐가 많거든요. 디저트는 하나 먹어줘야지. 샀습니다. 엄청 진해 보이긴 진해 보인다. 아, 와, 오, 맛있어. 야, 진짜 진하다 이거. 그냥 덩어리인데, 마차 덩어리? 엑기스, 엑기스. 계속 오면서 이제 트림할 때 계속 카레 냄새가 싹 올라왔거든요. 근데 야, 이거 마차로 정화시켜버리네요. 야, 이거, 야, 음, 확실히 맛이 조금 레벨이 좀 다른 것 같아. 제가 좀 오버해서 얘기하면은 이게 산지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확실히 조금 달라. 깊이감이 달라. <laughs> 이거 우체통인데? 이거 진짜 쓰는 건가? 어, 진짜 쓰는 거구나. 야, 또 이렇게 해놨네. 가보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오늘 나오는 거는 이제 택시가 없으니까 제가 걸어 나왔거든요. 근데 꽤 걸렸어. 이게 갈 때도 걸어갔으면은 오늘 끝났다. <laughs> 오늘 하루 오늘 종치는 건데 다행히 스마트 투어 있어. 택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얼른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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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스크림까지 먹었더니 좀 이게 좀 풀리네.
黄色い点字ブロックの内側でお待ちください。お足元ご注意ください。
라인들 좀 보세요. 이거 기가 막힌다. 뭐가 뭐냐 이거. 경주용이냐 뭐냐 이거. 야, 전기 배선 같아. 전기 배선.
大バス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
한 걸음 가까워졌습니다. 왔어. 무슨 일이야 이게. 어우, 여기 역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니까 여기 바로 있네. 대학교. 왔습니다.
한 세 개とかありますか？建物の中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열 시에는 교문을 아예 닫아가지고 못 들어간다고 하니까 지금 시간이 괜찮거든요. 일곱 시거든요. 잠깐만 시간을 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어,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도시샤 대학에 들어왔습니다. 약간 기독교 쪽인가 봐요. 약간 건물들이 다 이대스러운데 굉장히 이쁘다. 와. 오면서 이제 국화꽃 한 송이라도 조금 이제 들고 오려고 주변을 알아봤는데 다 꽃집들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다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또 죄송하게도 또 빈손으로 오게 됐습니다. 마음만 가지고 왔습니다. 어디야? 어, 이쪽이다. 여긴가 봐요. 환하게 밝혀져 있네 그래도 진짜. 야, 어, 이거는 그 사진인가 보다. 이번에 그 이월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그 팔십 주기 순국 팔십 주기 맞이해가지고 도시샤 대학에서 이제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여기 있네요. 명예 문화 박사학위 증정 시인 윤동주. 윤동주 서거 팔십 주년, 시비 건립 삼십 주년, 윤동주 추모식 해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그래도 이렇게 딱 그 꽃들이 놓여 있어서 제가 비록 저는 빈손으로 오게 됐지만 참 마음이 그래도 좀 놓이네요. 보시면은 시비에는 이제 윤동주 시인의 그 이건 서시죠. 서시가 써 있네요. 그리고 그 여기 옆에는 그 정지용 시인 시비가 또 여기도 있어서 정지용 시인의 시가 새겨져 있고, 윤동주 시인이 되게 그 동경했다고 해야 될까? 라고 했다고 하죠. 같이 이제 유학생활 하시고. 저희 집에서 교토가 그렇게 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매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다가 생각만 하고 못 오고 있었는데 오늘 오사카에 오게 돼가지고 그러면 오늘 가보자, 근처니까. 그래서 오늘 윤동주 시인의 자취를 찾아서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시비 앞에서 추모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학 안에 정지용 시인, 윤동주 시인의 이런 시비가 있고 뭐 명예 박사학위 수여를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약간 그 시절에 우리 전쟁 시대 때 희생된 많은 분들, 그런 학생분들, 그런 분들을 어, 대표하는 그런 어떤 상징적인 부분이 있다고 개인적으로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애도하는 마음을 다 담아서 오늘 추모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뜻깊은 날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저는 또 시비 앞에서 뭐 방정 떨지 말고 조용히 얌전하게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감사합니다. 칸짱이었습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아, 시처럼 이게 시처럼 뭔가 어, 별이 바람에 스치우는 그런 밤이네요. 저도 저에게 주어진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